예, 안녕하십니까. 아키텍쳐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시즌 일 이 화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약간 목소리를 조, <clears throat> 목소리를 좀 조용히 해야 돼서 좀만 조용히 할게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도 느끼는 건데 영상만 틀면은 딱 말이 잘 안 나와요. 저번에 위아래 부를 때도 패망했어요. 네, 어쨌든 제가 영상을 좀 올려서 이 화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왜 이 화를 다시 찍냐고 하실 거예요. 그 질문의 해답은 제 친구가 영상이 너무 퀄리티가 후지다고 삭제해버렸어요. 진짜 욕하고 싶은데 그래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썸네일, 네, 미리 보기 이미지를 제작을 했고요. 퀄리티가 후져도 이해해 주십시오. 처음 제작해보는 거, 또, 또 특히 핸드폰으로 제작한 미리 보기 이미지라서 어, 예. 어쨌든 오늘 해볼 것은 우선 몬스터가 나오게 한 다음에 좀비를 좀 잡을 거고요. 어, 네, 벌써부터 몬스터가 나왔네요. 제가 이 화면 녹화 어, 어플을 맛이 가가지고 다시 깔아봤는데 이번에도 똑같은 끊김 증세가 나타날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런 증세가 없던데 왜 저한테만 이런 증세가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어, 예, 그래요. 우선 스켈, 어, 전 좀비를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깃털을 구, 구해야 되거든요. 화살이 없어. 야, 하. 이거 사탕수수를 좀 캐가고요. 아, 그리고 연꽃잎 캐가야 됩니다. 저 할 거 있어요. 좀 버리고 요거 캐가야 됩니다. 어, 깜짝이야. 영상이 좀 재미없어도 이해 좀 해주세요. 어, 내일은 정말 재밌게 찍겠습니다. 물론 끊김 버그가 없, 없으면은 됐다. 이제 이걸 좀 많이 캐갈 건데 연꽃잎이 있을 만한 곳이, 아, 그리고 영상이 갑자기 끊길 수도 있으니까 양해해 주, 주세요.
아, 여기 있다. 많다, 여기. 어디다 쓸지는 이따가 가서 한번 보시죠. 어, 무서워. 어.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이 주위에 있는 연꽃잎들을 다 캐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싹쓸이를 할게요. 생태계 파괴. 제가 그 농, 농사를 지을 때 자꾸 물속으로 빠지더라고요. 그것도 불편하고 어쨌든 뭐 반블럭으로 막기에는 노, 반블럭의 높이 때문에 좀 디자인도 별로고 그래서 연꽃잎으로 하려고 합니다. 아, 참. 화살, 화살. 핫! 안 먹어줘. 비켜. 비키라고. 우선 집에 돌아가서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끊김 렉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어, 세상에. 내 친구가 지은 개똥집에 거미가. 죽이지 말자. 어, 네, 요따가 깔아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여기 깔려있어도 제구실은, 제구실은 하니까, 아, 진짜. 아, 밟지마, 진짜. 아, 스트레스 받네. 야, 넌 저리가. 네, 그리고 여기는 제, 저의 양사육장이에요. 우선 이제 오늘 할 거, 우선 제가 성장한 걸 다시 알려드리자면은, 저 여기 상자에 철을 좀 구워놨을 겁니다. 아, 예, 그렇네요. 잠깐, 내 뒤에 누가, 그래. 뭔가 느낌이 안, 안 좋았어. 안 돼, 철이. 철이 버려지고 있어. 와, 철 진짜 많네요, 진짜. 이번엔 왜 자꾸 들어오지? 어디로 들어오는 거지? 이번에는 인트로까지 넣어서 영상을 촬영을 하니까 고퀄리티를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대체 어디서 좀비가 계속 나오지?
이걸 개발할 때 이게 약간 뚫려서 빈 공간이 있었는데 그냥 메워버렸어. 그냥 안 메고 그냥 그 위에만 덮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안에 몬스터가 소환돼서 듣기 싫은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뭐야 이 돌은. 좀비 불사 소리가 들린다. 아, 이제 영 점 십일 점 영 정식 버전이 업데이트가 곧 되니까 기대를 하고 아이폰에서도 즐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이 깜짝이야. 거미 두 마리. 와, 완전 멀리 날아가네. 핫똥고 또꼬또꼬. 그렇지. 예, 그러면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찍은 영상을 여기서 한번 마치겠고요. 이제 이건 그냥 새로 깐 영상 프로그램의 간단한 테스트였습니다. 예, 여기까지 아키, 아키텍쳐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자, 뿅.